네. 2월 23일, 예, 법성.
두란테 델리 알리기에리, 이탈리아어, 듀란테 디글리 얼라이시에리, 1265년에서 1321년 9월 13일 또는 9월 14일, 는 두란테의 약칭인 단테, 단테, 또는 단테 알리기에리, 단테 얼라이시에리, 로 널리 알려진 이탈리아의 시인이다. 피렌체의 알리기에리 혹은 알라기에리, 알라, 아이, 에리, 가문의 일원이다. 단테의 아들 야코포의 설명. 듀란테 올림 보카투스 단테, 콘담 엘러거이 데 플로렌시아. 두란테 알리기에리의 이름은 장수하는 날개가 달린 자 라는 뜻인데 그것은 그의 작품이 남긴 다양한 영향들의 결과를 예언한 실로 상징적인 이름이라 할 수 있다. 3. 이탈리아의 시인 단테 알리기에리는 어떤 가문인가? 4. 대표적 작품은 어떤 것이 있나? 5. 장수하는 날개가 달린 자. 6. 그의 작품이 남긴 다양한 영향들의 결과는 어떤 게 있나?
네, 이것을 영어로, 네.
Durante degli Alighieri, Italian, Durante degli Alighieri, 1265 September 13 or 14, 1321, was an Italian poet, widely known as Dante or Dante Alighieri, an abbreviation for Durante. He is a poet. He is a member of the Alighieri or Alla, I, Eri family of Florence, account from Dante's son Jacopo, Durante Olim Vocatus Dante, Condam Alari de Florentia. Durante Alighieri's name means one with long life and wings, and it can be said to be a truly symbolic name that foretells the results of the various influences left behind by his work. 3. What family does Italian poet Dante Alighieri belong to? 4. What are his representative works? 5. One with long life wings. 6. What are the results of the various influences left by his work?
네, 이것을 중국어로, 네, 중국어로, 네, 해서, 네.
杜兰特德利阿利吉耶里，意大利语 Durante degli Alighieri， 1265年到1321年9月13日或14日，是一位意大利诗人，被广泛称为但丁或但丁阿利吉耶里·杜兰特的缩写。他是一位诗人。佛罗伦萨 Alighieri 或 Alighieri 家族的成员，但丁的儿子雅各布描述 Durante Olim Vocatus Dante。
Condom Alarida Florentia。杜兰特阿利吉耶里 Durante Alighieri 的名字意为长生不老、长有翅膀，可以说是一个真正具有象征意义的名字，预示着他的作品所留下的各种影响的结果。3、意大利诗人但丁属于哪个家族？4、您的代表作品有哪些？5、一只长寿命的翅膀。6、他的作品留下的各种影响结果是什么？
结果是什么？ 네, 다음으로 갑니다.
승차하여 원시행으로 Now approaching 원시행. 김포공항에서 능곡 원시행 어디서 내리냐? 계곡 능곡 곡산 원시행 원생이 맞죠? 일시무시 일석상극무진본 천일리 지일리 일적십고무 교화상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제삼합육 생칠팔구 우은 삼사 성원 오칠이 예연 만왕만래 영견부동본 전신본 태양이 인중천지 인중천지 3일이여 사이시하니 오치파도 3일이며 사이시하더라도 오치파도 3일이며 사이시하더라도 오치파도 3일이며 사이시하더라도 오치파도 이리고 한 다음에 결국 이것은 뭐냐? 생사초월의 길을 즐거이 신나게 가도록 한다. 춤추고 노래하면서 그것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는 길이다. 이 얘기를 지나서 그 다음 별, 일단은 여기 안에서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 상선약수 물 흐르듯 간다. 자연스럽게. 그게 삶의 아름다운 모습이다. 자연스럽게. 여기가 공원이 뭡니까? 어린이 공원인데 다산
예, 다산 어린이 공원. 이 지금 한글체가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죠. 여기 바로 아파트하고 연결이 되어 있네. 아파트하고. 아파트가 바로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자리하고 있군요. 예. 소나무하고 저쪽에, 아주 보기에 좋아요. 예, 보기에, 아름답게 보입니다. 예.
국장님 계시지 뭔 소리?
아니 나는 그렇게 한 줄 알았어. 몰랐네. 또 회장님이 난 그래서 오늘
일단 큰 소리 좀 쳐야 되는데.
이 여자가, 이 여자, 저 여자, 이 얼굴 봐라. 이 얼굴 봐. 예. 예, 선농시, 선농시와 후직시. 선농시, 이 신농, 여기 조선시대 때 인연이 깊은 선농시와 후직시, 여기 선농시. 태조, 조선시대 선농단이라는 게 또 있구만. 선농단. 예. 어이. 아. 어이. 일시 무실 석삼극무진부 천일미 일삼일적 식불무 개화삼 천이삼 지삼 민이삼 대삼함유 생칠팔구 분삼사 성환무칠일 묘연만항만내용변부동본 본신본 태양악령 인중천지일 일종무종일이라 일종무종일이라 삼일이니여 사유시라도 오치파허라 삼일이니여 사유시하더라도 오치파허라.
고객 여러분께 죄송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2호선 송탄에서 남천 구간 전철선 정전으로 해당 구간 운행이 중단되었습니다. 코레일에서는 신속한 정수 및 정상 운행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고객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북부 만료시까지 동두천에서 연천행 셔틀버스를 운행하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동열차 이용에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상은 코레일 방역상황팀에서 안내 말씀드렸.
달구벌 아침에, 예, 뻑뻑구 27쪽에, 예, 달구벌 아침에 댕 깨어라, 예, 일어나라, 만물의 주인 되어 역사의 주인 되어 불을 밝혀라, 동방등불 환히 밝혀라. 깍깍 하늘이 열리고 물소리 새소리 희망의 아침이여 영원한 사랑이여 웅웅 대웅산 나무들의 춤 페달을 밟으며 일터로 간다. 천생하신 별치고 두둥둥두둥 모국오신 기력이려 개갱갱개갱 개갱갱개갱 개개갱개갱 개웃갱개갱 개개갱개개 개개갱개개 개개갱개갱 갱개갱개갱 개개갱개갱 갱개갱. 네, 좋아요. 어로. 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엉망이 돼 있어. 원고 USB 내용도 그렇고 완전히 뭐에 홀린 듯한 그런 기분으로 정리가 안 되어 있는데 시간도 꽤 어쨌든 정신 차려야지. 정신 챙겨서 신나게 삽시다. 특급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서둘러 갑니다. 12시 22분. 여러가지 프로그램 데이터 꼬여서 정리하느라고, 맛있게 먹고 특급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또 뛰겠습니다. 진지하게 비올라 가방을 메고 가는 사람, 굉장히 진지하게 사는 거죠. 품위 있게. 도구가 크면 클수록 거기에 집착하는, 집중하는 그런 마음이 크다는 거죠. 바쁜 마음에 바로 자유문학으로 가겠습니다. 높이 15m 정도로 굵은 가지가 벌어지고 나무 껍질은 녹색이다. 꽃은 6월, 7월에 연한 노란색으로 피고 관상화이다. 하종자를 볶아서 커피 대용으로 이용하기도 하고 나무 껍질에서 섬유를 채취하지만 주로 관상용이다. 이 오동나무를 얘기하는 거죠. 예, 오동나무. 파란 녹색불. 녹색의 정의, 녹색 기후위기 정의롭게 녹색 정의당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묻어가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정신, 그렇지, 말로만이 아니고 정신.
후후후 챙겨서 신나게 삽시다. 예, 특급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네. 1억 8천 정도 들어간 건축물, 원종 역사의 활용. For your safety, please follow the instruction below. Elder is advised to use the elevator. Children should be held by the hands of the accompanying adult. Held on firmly to the handrail. Don't walk or run. Hold your children by the hand. Stay within the safety line. Don't use escalator when you have a child in a stroller. Don't lean on the escalator. The escalator. 네. 한컷 지나갑니다. 우후, 으로. 플랫폼 짠타이 놀이방. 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아하, 엄지척. 아, 우후후후 우후후후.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 엄지척. 아야 아프지 말어라. 어여 일라 춤춰라. 오요 오요 우리 강아지.
우리 강아지 라라라라 우유 꿀우유 마셔라. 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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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파 카타파 타파하 타파하 카파에서 하하하 합니다. 아이고 씨. 이거 필동가, 필동가, 예, 여기서 18회 문학의 자유문학 문학상을 저게 필동가에서 한 거다. 필동가에서. 이제 풍년가, 필동가, 쭉 있는데, 어디 갈까? 진땡이. 여기, 여기 하늘을 보고,
사모님 건강은 어떠세요?
뭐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선생님, 혹시 비밀의 열쇠 장소가 없나요? 네? 왜 다.
퐁퐁 하는 거 보니까 코가 폈나 봐. 소리가 다르잖아. 여기는 완전히
콧구멍이 있어서
그런가 봐.
콧구멍이 있어서 그렇지.
그 예술품이 아주 값진 건데.
여기에는 꽉 찬 것 같고 여기에는 비었어.
콧구멍이.
콧구멍이 있어. 그래도 깎는 사람이 기술이 있다. 깎은 거 보니까 잘 깎.
감 사고 사과 사고. 나레이터로 나섭니다. 예, 오전에 하고 오후 이게 뭡니까? 이게 그 모임, 예, 부처문협 모임 송내 어울마당으로 가는 거죠. 여기 중동에 내려가지고 바로 아파트에 지나가면서 송내 어울마당 쪽으로 가는 거죠. 길 건너서 여기 사거리 넘어가서 한촌 설렁탕 소나무 보이. 예. 고기
작가 작품, 예, 한천설렁탕 쪽에, 예. 아침에 아이들을, 어디 쪽인가요? 네, 얼마당, 예, 어제 있었던 게 오늘 있는 거죠, 이게. 오늘 23일, 예, 3일에, 예, 점심 먹고 바로 어디로 간다? 예, 김포 공항에서 이제 충무로 쪽으로, 예, 김포 공항철도를 타고 4호선, 서울역에서 내려가지고 4호선 타고, 예. 여기 충무로 자유문학 왔네요. 자유문학에서 입구에서, 예, 건영, 덕영, 입춘, 대길, 예. 차 한잔 마시고, 한국 신앙성이 갖고, 예.
그 자유문학 사무실에 있는 꽃, 난, 옛찻집, 포석정. 이전에 포석정이었다. 이게 바뀐 거죠. 옛찻집으로. 예, 옛찻집 안에 사진을 찍어봤습니다.